했습니다. 이러고. 내일 눈 온다고? 나 오늘 장갑 왔거든. 나의 벙어리 장갑과 저 핸드폰 터치 되는 터치 장갑도 왔어. 나 지금 아주 기대 중이야. 눈 안 쌓인다고? 그럼 내 장갑은 언제 써요? 강원도 대설주의보라고? 진짜 안 되겠다. 이거 휴방 사유. 사유서. 바로 휴방으로는 안 되겠지. 그래도 강원도인데. 이틀 휴방하고 눈오리 군단 만들러 다녀오겠습니다. 제출합니다. 부장님 결재 부탁드려요. 나가! <laughs> 돌아오지 말라고. <laughs> 싫어요.
쭉 쉬게.
<laughs> 그건 싫어. 이틀만 휴방한다고. 이틀만 휴방. 사유서 제출했으니까 이틀 정도는 가능하잖아요. 이틀로 족하겠어? <laughs> 푹 쉬어.
위도 졸업사유 눈오리 만들려고.
<laughs> 뭐? 만들고 싶을 수도 있지. 진짜 짱 너무하네. 사람이 살다 보면 말이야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지. 대설주의보? 뒤졌다. 찾지 마라. 나 강원도에서 안 나올 거니까. <laughs> 결제해줘 결제 빨리. 지금 눈 온대잖아. 좀 이따가 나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. 강원도 지금 눈 온대. 눈오리 만들러 가야 돼. 결제해줘 빨리. 심지어 눈오리 집게? 그거 내 거 아님. 친구네 집에 눈오리 집게 2개 있어가지고 세려서 갈 거임. 친구가 원래 지랑 같이 눈사람 만들어주면은 눈오리 빌려준다 그랬는데 그것도 아님. 그냥 <laughs> 가지고 내가 튈 거야. 나도 가서 놀래. 나도 휴가 갈래. 강원도 가서 그냥 한 일주일 쉬다 올. 아니야, 이틀 휴방? 아니다. 일주일. 점점 늘어나네. <laughs> 넌 그냥 쭉 쉬어라. 아, 눈오리만 만들고 올게. 나 강원도 가서 강원도에 내린 모든 눈 가지고 눈오리 만들 거야. 눈오리 군단이 뭔지 보여주마. 알았어. 그러면 일주일은 좀 그런 거잖아. 진짜 큰 맘 먹었다. 4일.
위사원 패기 넘치구나. 그 패기 그대로 나가.
<laughs> 아, 왜? 아, 나도 놀러 갈래! 오목님처럼 방송 vs 휴방 미션 대결 하자고요? 자, 1번. 저는 저희 방 애들에 대한 객관화가 되게 되게 잘 돼 있고, 두 번째로 우리 애들은 위도님 휴방하고 쉬세요라고 할 만큼 친절하지 않아요. 이봐, 지금이 기회다. 위도야, 10분에 얼마냐? 이러고 바로 그냥 풀할부로 때려박는 애들이 우리 애들이라서 너는 일주일이 뭐냐, 너는 2주 노방종이다 이러고 가기 때문에 안 돼요. 우리 방에서는 그거 하면은 저 죽어요. 나는 그거 하는 순간에 사유서는 무슨.
그거라는 사람이 저래?
아, 그러니까 이렇게라도 하는 거지. 결제해줘! 사유서 결제해줘! 나도 눈오리 만들고 싶어. 나도 누워가지고 천사 모양으로 막 누워 팔 대자로 벌리고 놀고 싶어.
위사원 검토해봤는데 왕복 4시간 눈오리 1시간 총 5시간 그 이상은 안 돼.
<laughs> 야, 그거는 휴방 안 하고도 갔다 올 수 있어, 미친놈아. <laughs> 야, 눈이 안 쌓여서 안 된다고. 아니, 오늘 눈 온대 강원도. 그러면 내가 지금 딱 준비해가지고 딱 출발해가지고 아침에 가서 눈 칵 자고서는 일어나가지고서는 딱 창문을 여는 순간에 어머 눈이 쌓였잖아? 이러고 눈오리 만들면 된다고. 새벽에 갔다가 내일 저녁에 보자고요? 지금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. 뭐하러 그런 짓을 하냐고? 서울한테 배신당했어. 내일 서울 눈 많이 온다고? 아니 오늘은 비가 왔다니까. 나 배신당했다니까. 하루만 더 기다리면 안 가도 되는 걸 지금 가겠다고 떼쓰는 거냐고요? 왜냐면은 하는 김에 나도 놀러 가고 싶거든요. 알았어. 진짜 많이 양보했다. 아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오케이. 3일.
5시간.
어디 오타 났어? 오타 안 났어.
사직서.
사직서 아니야! 사유서 맞아!
처음 구독한 스트리머 휴방사유가 눈오리라니.
<laughs> 눈 안 오면 다음날 출근하냐고요? 아니요. 이미 휴가 결제 3일 된 건데 그러면 놀다 오죠. 아직 사인을 안 했는데 그니까 사인을 해주면 되는 거지. 어어어 파도 사인해주려고? 파도야! 진짜로? 파도야 고마워! 파도 고마워! 자, 파도가 사인해줬으니까 <laughs> 저는 그러면은 합법적으로 5년 이하의 징역 5천만 원의 벌금이요? 가실래요? <laughs> 내실래요? <laughs> 눈은 위험해요? 괜찮아요. 제가 더 위험해요. 님들은 눈 오면 별로 안 좋나? 출근할 때 미끄럽고 차 밀리고 그래서? 나는 아직도 눈 보면 신나는데. 나는 눈 개 좋아하는데? 눈 의견도 들어봐야지. 새끼마 눈 가만히 있어. 너 갖고 놀아주겠다는데 자식이 말이야. 그냥 바다에 홀라당 빠졌으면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호랄랄랄로 녹아버렸을 게 의견 따윈 없다. 오, 우리 썸네일러가 이거 만들어줬어. 결제해주세요. 썸네일러님 다녀오세요. 아니 나야 나. 본 스트리머잖아. 아니 썸네일러가 아니라 나. 내가 간다고. 내가 갈 거라고 나.
썸네일러님은 한 일주일 쉬고 오셔도.
아니 나는 왜 인정 안 해줘? 나도 인정해줘. 그럼 우리는 너네도 가! 예쁘게 부탁하라고요? 해줘! 갔다가 올 거예요? 가끔 갔다가 영영 안 오는 거야?
그렇게 위도는 결제받지 못했고 다음날 첫눈이 많이 와서 눈오리를 잔뜩 만들고 자랑했다고 한다.